처음 와본 브라티슬라바 공항이야. 그치?
여행 가요.
아.
레티스코가 공항이란 뜻일걸?
어.
잘 몰라.
저희는 오늘 브뤼셀로 갑니다. 공항이 어, 보이는 것처럼 작은데 생각보다 엄청 깨끗해요.
우리 택시 타고 온 거 육 유로 나왔어.
어, 집에서 가까워요.
한 십 분, 십오 분 걸리지.
음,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저희는 이제 안내 다 들어왔고 저희 비행기 지연 없이 잘 오고 있대요. 오늘 처음으로 라이언에어 타러 가요. 가방이 작은 소지품만 된다 그래서 자기 가방 보여줘.
<laughs>
지금 이렇게 손바닥만한 가방 하나랑 저도 이만한 가방 하나 이렇게 두 개만 들고 갑니다.
음.
일 박 이 일 여행이라서 충분할 것 같아요.
진짜?
저희 이제 비행기 타러 들어가고 있어요.
맞아요. 저기 비행기.
응. 근데 아마 이렇게 계단 내려가서 걸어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라이언에어는 이렇게 걸어서 타러 가야 돼요. 그리고 앞쪽에서도 탈 수 있고 뒤쪽에서도 탈 수 있는데 저희가 탈 비행기예요.
라이언에어.
Good afternoon, dear passengers.
저희 탑승했고 라이언에어는 좌석이 뒤로 젖혀지지 않는데요.
Once again, you're uh, very welcome to this Ryanair flight operated by Malta
오,
그리고 여기 청소하는 것도 없애려고 이 주머니도 없어.
going to Brussels Charleroi. If uh, Charleroi is not your destination, please
그렇네.
어.
identify yourself to a member of the crew.
근데 좌석 환경은 꽤 넓어.
To final point seven three seven eight hundred and uh, and ask to take your seat as quick as
테이블은 있긴 한데 더럽다 그래서 안 열어보려고.
내가
possible.
열지 마, 열지 마.
열어볼래. 아, 깨끗한데?
Please store your small bags, heavy bags, jackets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with all exception of passengers occupying Mercy exit rows one A B C, two D F, sixteen and seventeen.
닫아줘. 저희 옆에 분한테 부탁드렸더니 바꿔주셨어요. 오빠 자리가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비상구석.
Wish you a very pleasant flight with us.
더, 어, 비상구석이라서 더 좋다, 좋아서 여쭤봤는데 흔쾌히 바꿔주셨습니다. 저희는 두 시간 만에 도착해서 공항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라이언에어는 이렇게 다 계속 걸어가야 되나 봐요. 버스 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 아, 터미널에 이 플리포 버스가 있어요. 근데 티켓에는 몇 번인지 안 써 있어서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응.
이 터미널 안에서 오른쪽으로 쭉 들어가서 맨 끝에서 타면 됩니다.
오,
여기 미디라고 써 있어요. 브뤼셀 미디.
그러네.
저희 시내로 가는 플리코 버스 탔어요. 이십 분에 한 대씩 있고 여기 보시면은 충전기 어, C타입이랑 충전기 유에스비 연결하는 곳 있어요.
C타입도 있어.
네 시 출발인데 오십 분에 왔어요. 저희 이제 오 분 뒤에 미디역에 내리는데 여기 미디역 쪽이 치안이 별로 안 좋대요. 그래서 호텔까지 걸어서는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 그냥 미디역에서 기차 타고 바로 그 호텔 근처에 있는 센트럴역으로 가려고요. 그 길거리 가다 보면 이런 신호등 있는데 그 구걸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노숙자도 되게 많아.
음. 그 날씨 때문인지 더 우중충해 보이긴 한다, 그치?
이거 한림가 같은 느낌이야, 지금 분위기가.
음.
왜 대마 냄새 아니야?
어, 저희 버스 타고 이제 이 터미널에 내렸는데요.
드디어.
내리자마자 대마 냄새 나요.
근데 대마 냄새 약간 미국 그 거기서도 많이 나지 않았어?
맞아. 그래서 여기 밖으로 돌아다니기에는 조금 치안이 별로 안 좋다 그래서 바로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연결된 기차 타려고 합니다.
바로 들어가자.
네. 저희는 기차 타는 곳을 찾아가고 있어요.
얘는 십팔 번에서 탔는데? 근데 직진한 게 있네.
어, 일 번에서 이십이 번 쪽으로 가보자.
와,
와, 엄청 커요, 여기.
메인 기차역이네.
어. 어, 되게 여기는 이 티켓 부스에서 티켓을 살 거예요.
English.
영어로 눌러주고.
버스.
아니야, 아니야. 앞으로 가봐. Previous 눌러. Single journey. Standard 티켓에서 우리는
브뤼셀 센트럴.
어, 센트럴로 누르고 next
내가 꺼낼게. Second class.
second class 두 개로 하고 싱글.
오늘 맞지?
응. 이 티켓을 어.
오 유로 맞아. 내가 아는 가격.
Pay with 이렇게 합니다. 가봅시다. 저희는 저 오른쪽에 있는 에스 투 아니면 아이씨를 타면 돼서 저 다섯 시 칠 분 거 타러 이십일 번 플랫폼 가볼게요.
삼 분 남았어.
이십일 번 올라가 볼게요. 티켓 잘 들고 기차가 기다리고 있어서 저희 바로 타러 갈 건데 여기 아니야, 이 번 써 있어.
내가
이 번 써 있는 걸 타야 돼요.
이건 이 번 열차잖아.
이 등 아니야. 이 등석이야 여기부터. 어차피 한 오 분 정도 탈 거라서 저희 그냥 여기 서서 가려고요.
이렇게 없어져.
네, 망했어요. 반대로 가고 있어요. 어디서 내릴지도 모르겠어요. 티켓도 없어요.
어, 왜냐면 우리 지금 기차역을 여러 개를 통과해서 가고 있어.
이거 보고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전광판도 없네. 이상한 동네에 와 있어요. 여긴 전광판도 없고 그냥 종이로 붙여놓은 시간표 보고 플랫폼 찾아가야 돼요. 그래도 덕분에 브뤼셀 시골 동네를 보고 지나가고 있어요. 있는데, 어? 요 앞에 힐튼인데?
힐튼이야. 바로네.
아, 센트럴역 바로 앞에가 힐튼이에요. 여기는 안전한 느낌 든다 이제.
어,
저기 힐튼 밑에 까르푸 익스프레스도 있어.
맞아.
센트럴역 정문이고 바로 옆에가 그냥 힐튼 호텔이에요.
음, 스머프.
로비가 예뻐요.
네.
바로 오른쪽에 작게 리셉션 있고 <laughs> 팝콘이 있네요.
팝 진짜로 주는 건가?
팝콘을 가져왔어요.
잘 먹을래?
아니, 자기 먹어. 저희는 이제 라운지 해피아워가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인데 지금 여섯 시가 넘어서 일단 라운지부터 가서 밥 먹고 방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진짜?
업그레이드 해준다는 메일은 따로 못 받았는데 그래도 체크인 할 때 업그레이드 해주셨어요. 로비에서 왼쪽으로 가면 객실을 올라가는 곳이고 오른쪽으로 가야지 라운지가 있습니다. 동그랗게 생겼어, 옆으로, 그치?
어?
여기가 라운지고 라운지 영업시간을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들어가 봅시다. 여기가 미니 피자랑 핫도그, 이거는 습이다. 콘스. 어, 병아리콩.
오.
디저트도 있고요. 먹을 게 꽤 많은 편인데?
근데 먹을 게 많다 그래도. 음.
요거트 키치도 뭐야? 자기야, 이거 요거트야. 아이스크림 같은 거 있다 그랬는데 이건가 보다.
와, 와. 근데 음료는 좀 치사하게 해놨다.
그리고 <laughs> 음료랑 커피 있어요. 그리고 이건 뭐야? 아, 물, 술.
Do you have some more?
이 방은 이번에 육 층이에요. 육백사십육 호.
오늘 우리 Ryanair 타고, 타고 오느라 못 가져왔던 치약치 세트.
네. 아, 잘 받았다. 사십육 번이에요.
카드를 이렇게 꽂는 거 진짜 처음 봐요.
음.
불 켰습니다. 이게 King Junior Suite라 그랬나?
음.
이렇게 옷장이 바로 앞에 있고요.
음.
여긴 작은 선반 같은 거고. 거실이랑 방이 따로 나눠져 있진 않은데 공간 자체가 되게 넓어요.
넓네.
그리고 왠지 저쪽 방들은 connecting room 아니야?
화장실이겠지?
왼쪽, 어, 그래? 화장실이 두 개야? 잉?
어?
여기 구조 되게 특이하다. 음, 그렇네.
슬리퍼랑 샤워 가운 있네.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한 거구나.
음.
화장실이에요. 저기 샤워부스가 있고 여기는 크랩트리 앤 에블. 아, 이쪽에 욕조도 있어요. 문이 또 있어요. 이쪽에 또 변기가 있네요. view는 센트럴역 view예요. 여기가 옥상층이어서 그런지 천장이 이렇게 끝에가 기울어져 있어요.
이런 거 좀 신기하다.
여기는 냉장고에도 물이 없어요. 보니까 그 리셉션에다가 얘기를 하면 이런 물병을 주는데 각 층마다 정수기가 있거든요. 거기서 물을 받아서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육 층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 바로 앞에 이런 정수기가 있거든요. 저기에 손을 대면 센서가 인식을 해서 물이 나오는데 아쉽게도 이 탄산수는 안 나오더라고요. 여기가 호텔 일 층에 있는 무인 편의점 같은 곳인데 가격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병맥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오 점 오구 유로.
와, 비싸다.
미니 와인도 있어요. 그리고 예쁘다.
음.
날씨도 딱 안 추워. 아직까지는. 초콜릿 가게가 또 있어요. 여기 초콜릿. 와, 벨기에가 초콜릿이 유명해서 그런지 이런 초콜릿 가게가 엄청 많아요. 완전 천국이다, 천국. 시식용 초콜릿도 있어요.
그러네.
한국보다 훨씬 저렴한 편 아니야, 이거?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쁜데?
<laughs> 어, 피스타치오다, 피스타치오.
우와. 저거 얼굴만 한데 초콜릿이? 천구백십구 년도에 시작됐대. 포장지 봐.
어.
너무 예쁜데?
여기
이런 버섯 모양의 초콜릿도 있어요.
자기 저 할로윈 준비하나 봐. 펌킨 나왔어.
그렇네.
Delicious Deroy.
<laughs> 이 집은 더 화려해 보여서 여긴 한번 안에 들어가 볼게요.
와, 이게 기념품이지, 그치?
코스미티. 마카롱도 있고
와,
안에 초콜릿 매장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영화관 같은 곳도 있어요.
음.
이게 유명한 그 오줌 싸개 동상이에요. 지금 졸업식 시즌이어서 졸업복 입고 있어요. 이번에는 까르푸에 왔어요. 로투스가 벨기에 거라서 그런지 다른 데서는 못 봤던 로투스에서 나온 빵 제품들이 이렇게 있어요. 킹크랩 통조림이 있어요. 근데 십구 유로예요. 오레오 지수.
오레오 지수.
저희랑 비슷합니다.
더블 크림으로 봐야 돼.
어, 이런 밀카 과자는 처음 봐요.
밀카네? 그러게.
초콜릿은 이 브랜드가 유명하대요. 로투스랑 같이 우리 아까 진-, 버스에서 봤던 거.
어, 봤던 거 다.
이, 이 길리안 초콜릿도 유명하잖아요, 벨기에에서. 여기는 로투스 하겐다즈가 있어요. 이 브랜드도 되게 유명하대요.
기본은 이게 제일 유명한 거야. 이 버터 와플, 우리나라.
와플 모양. 음. 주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벨기에 제품들은 벨기에 국기 표시가 되어 있어요.